안녕하세요. 와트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국 정부가 사실상 무대응이라는 비판을 받아온 집단 면역법을 철회한 가운데 보리스 총리와 영국 국민의 목숨줄을 붙잡고 있다는 의학 고문 위티 씨가 걸렸다는 소식이 나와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 세븐 지도자 중에서는 처음으로 걸린 것인데요. 보리스 총리는 에스엔에스에 관련 내용을 게재하여 가벼운 증상이 있으며 자택 보호 중이라고 하면서 영상회의를 통해 정무를 계속할 것이라는 점을 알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조 이천억 달러, 우리 돈 이천육백팔십사조 원 규모의 경제 구제책에 서명했습니다. 이천구 년 리먼 쇼크 때의 팔천억 달러를 크게 웃도는 금액으로 트럼프는 자신의 트위터에서 미국 역사상 최대의 경제 구제 패키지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노동자와 기업의 신속한 지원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또 십 일 발동한 국방물자 생산법에 근거하여 제너럴 모터스의 인공호흡기 생산을 명령했습니다. 월 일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메르켈 총리도 자택 보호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독일 정부의 기밀 문서가 독일 언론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뮌헨의 일간지 쥐트도이체 짜이퉁이 내무부 문서를 입수하여 공개한 것인데요. 한국은 신속하고 광범위한 테스트를 포기하지 않고 있으며 유증상자를 분리시켜 확산을 크게 늦췄다고 하면서 전문가들의 견해에 따라 사월부터 하루 오만 건의 테스트를 시행하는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옌스 스판 보건장관은 주당 삼십만에서 오십만 건의 테스트가 가능하다고 자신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인상적인 역할 모델이라고 표현하면서 중국과 달리 출국 금지를 하지 않았음에도 성공적인 대응을 하고 있는데 더블유에이치오가 말한 것처럼 오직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가 정답이며 한국의 광범위한 테스트를 따라하려면 혁신적인 솔루션이 필요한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전화부스 스테이션, 휴대폰 위치 추적 등이 그것인데요. 이 보고서는 연방 내무부 장관의 의뢰로 로버트 코흐 인스티튜트와 대학 연구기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국무장관의 지도하에 작성되었으며 메르켈 총리, 국방장관, 보건장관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고서는 내무부 전문가의 관점에서 연방정부가 시민의 협조를 이끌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과 노인뿐만 아니라 아이에게도 유해하다는 점을 알려야 하기에 독일 전역에서 투명한 교육 및 캠페인의 필요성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본 아베 정권이 꼭 들어야 할 말을 언급하는데요. 사회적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최악의 경우를 숨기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며 위험을 피하려면 숨기지 말고 위험을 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말에도 병은 자랑해야 한다는 게 있죠.
뉴욕타임즈는 일본이 한국만큼 테스트를 하고 있지 않으며 올림픽 연기 후 태도를 바꿔 코이케 도쿄지사가 사태의 심각성을 환기하기 시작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조했지만 메시지가 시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물론 크루즈선의 숫자를 본국 숫자에 포함시키는 등의 노력으로 많은 시민들이 위기감을 느껴 사재기 열풍이 한창이지만 이제껏 숫자를 낮추기 위해 의료붕괴 프레임을 선전해온 만큼 시민들이 갑자기 태도를 바꾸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일본의 한 모닝쇼 프로그램은 도쿄지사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확산 폭발의 중대 국면이라고 경고했던 그날 밤의 도쿄 거리를 촬영하여 일본의 실상을 알렸습니다.
から大きな歌声が上がってきました。何の音 でしょうか。
합창을 하기도 하고
酔っ払った人。
술에 취해서 길바닥에 뒹굴고 있고
人。人。
횡단보도 옆에서 술도 마시고 빨간불에 찻길을 건너고 마스크를 한 사람도 보이지 않습니다. 단체 줄넘기까지 즐기며 현 사태는 기억에서 지우고 행복한 모습입니다. 물론 벚꽃놀이도 한창인데요. 결국 공원을 폐쇄하는 등의 조치가 취해지고 있습니다. 다시 독일의 보고서로 돌아와서 쥐트도이체 차이퉁은 보고서에 테스트 유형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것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약 이십만 건의 테스트가 현재 진행 중이라고 추정하는데 보건장관이 현재로서도 의료물자가 부족하다는 점을 이전에 언급했었다는 것입니다. 자체 생산이 어렵다면 외부에서 가져오는 수밖에 없을 텐데요. 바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의 몇몇 국가들이 중국산 키트를 도입했다가 현저하게 낮은 검진율로 애를 먹고 있기에 독일이 수입을 한다면 한국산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고서는 일이 잘 풀릴 경우를 가정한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해머 앤 댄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테스트, 추적, 분리를 시행하여 사회적 인내를 시험하는 마치 해머로 맞는 듯한 시련의 기간을 견디면 육 주 이내에 안정적인 상황에 들어갈 수 있고 이후로는 사회 경제적 삶이 정상 궤도로 돌아오는 댄스의 단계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에도 기사에 대한 내용이 올라오며 의견들이 달리고 있는데요. 방금 비비씨에서 세계는 한국으로부터 무엇을 배울까라는 팟캐스트를 들었어. 모든 정책 입안자들은 경청하고 고려해야 해. 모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량의 테스트와 추적이 핵심이야. 두 달이나 늦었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한국은 현명해. 그리고 모두가 일본을 따라하지 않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이야.
하지만 내 친구 정원선 씨가 표현한 것처럼 한국의 감시법을 독일에 도입하기는 어려울 거야. 이분이 링크한 기사는 휴대폰, 신용카드 등을 이용한 한국의 추적 및 공개 방법을 서양 사회에 적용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개인주의와 개인정보에 대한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관련 법안 통과에 큰 진통이 예상됩니다. 매년 발표하는 블룸버그의 혁신 랭킹에서 육 년간 일 위를 유지하던 한국이 이천이십 년엔 독일에 밀려 이 위로 내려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독일은 명실상부한 선진국인데요. 한국을 배워야 한다는 내부 문건으로 이번 위기에 있어 독일이 한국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겠습니다. 백이십일 명의 국내 의료진이 걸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이 여기까지 오는 데에는 의료진과 공무원, 자원봉사자들의 인내와 희생이 매우 컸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와트맨이었습니다.